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업비트랑 이 빗썸에 신규 상장하는 코인들을 미리 발견을 해서 이 수익을 짧게 단기간에 고수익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방법을 적용을 하시면은 단기간에 짧게는 하루 이틀만 해도 30%에서 100% 가까이, 100% 가까이 수익을 만들 수가 있는데, 이 우리나라 대부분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이 업비트나 빗썸을 많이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 외국에서는 이 한국 거래소들을 이용을 해서 물량을 털어낸다 할 정도로 이 한국 거래소에 상장을 하기만 하면은 어마어마하게 상장을 하면서 물량을 털어낼 기회를 만들어 놓는다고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 코인이 한국 거래소에 상장을 하기만 하면 크게 상승을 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던 물량을 털어낼 수 있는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되는지 제가 그걸 오늘 알려드릴 건데, 이 과거에 이 어베일 코인 기억나십니까? 이게 빗썸에 상장된 지 15분 만에 2036원에서 3,500원까지 14배 이상이 폭등했다가 다음날 다시 284원까지 급락하는 사태가 있었는데요. 하루 만에 14배 이상 폭등을 했다가 다음날에 거의 원점까지 오면서 지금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올라갈 모습을 보여주고 있질 않는데, 이 어베일 코인이 하루 만에 급등락을 만들었던 이 범인이 밝혀졌죠. 한 인플루언서가 이 트위터, X 트위터를 통해서 자신에게 코인을 보내면은 3일 이내 굴려서 돌려주겠다라는 글을 게시를 하고, 사람들은 그 글을 보자마자 해당 코인을 이 인플루언서에게 전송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빗썸의 어베일이 상장이 되자마자 이 김치 프리미엄을 통해서 단 하루 만에 36억이라는 수익을 편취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하는 코인들, 신규 상장하는 코인을 미리 알아서 대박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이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어떻게 이게 가능한지 이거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말 그대로 우리나라 거래소와 해외 거래소의 가격이 차이가 나는 겁니다. 코인의 가격은 해시 레이트를 통해서 공급과 수요의 법칙에 의해 가격이 형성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1,000원짜리 코인이 해외에서는 1,000원에 팔리지만 우리나라에서만 유독 비싸게 팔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말은 외국에서 어떠한 코인을 1,000원에 사서 우리나라가 더 비싸기 때문에 우리나라 거래소에 전송을 해서 더 비싸게 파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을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하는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은 빗썸과 업비트에 상장을 하면서 가격이 펌핑이 되기 때문입니다. 심하면은 해외 거래소와 가격이 20% 가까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원래 가격이 1,000원이었던 코인을 한국 거래소에 전송을 시켜가지고 1,200원에 팔게 되는 겁니다. 그럼 해외 거래소에서 1,000원이라는 가치를 가진 코인이 한국 거래소에서 팔게 되면은 이 20%라는 프리미엄이 붙어서 팔리게 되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해외 거래소에선 많은 코인들을 한국 거래소에 보내서 수익을 만들고 당연히 자연스럽게 많은 물량들이 매도세가 강해지기 때문에 하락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이 빗썸이나 업비트에 상장을 하면은 신규 매수자들, 특히 우리 한국인들이죠. 한국인들은 이것들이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매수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실제 가치는 1,000원이었던 코인이 한국 거래소에 상장을 하면서 1,200원에 팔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1,000원이 아니라 1,200원에 똑같은 가치를 가진 코인들을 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빗썸이나 업비트에 상장하는 날 쭉 상승을 했다가 떨어지기를 반복을 하는 겁니다. 자, 한 가지 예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업비트에 상장되었던 봉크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봉크코인 같은 경우도 상장되자마자 27% 가까이 상승을 하고 그 다음부터 지금까지 계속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벌써 20% 가까이 빠졌는데 상장했던 가격보다 더 빠지게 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 지금 봉크코인이 상장하는 가격이 대략적으로 0.066원이 되는데 봉크코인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업비트에 상장하기 전 가격이 0.03원입니다. 그리고 업비트에 상장이 되자마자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죠. 거의 2배 가까이 상승을 했는데 이 업비트에서 상장됐었던 상장가에 매수를 하셨더라도 이미 해외 거래소랑 가격이 2배 가까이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럼 해외 거래소에서 이 봉크코인을 매수하고 있던 사람들은 당연히 좀 더 많은 수익을 얻기 위해서 해외 거래소에서 업비트로 봉크코인을 전송을 하고 2배라는 수익을 얻고서 빠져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도세가 강해지면서 하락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소위 말하는 설거지를 한다는 겁니다. 또 하나를 볼까요? 봉크코인 이전에 상장을 했던 이 드리프트 코인 같은 경우는 거의 상장을 해서 가격이 거의 1,900원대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원래 이 드리프트 가격이요. 이 드리프트 가격이 원래 보시면은 600원대였습니다. 670원 부근에서 원래 가격을 형성을 했는데 업비트에 상장을 한다고 하니까 3배 이상 상승을 하면서 이 한국 거래소를 이용하고 있는 한국 거래소 이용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긴 겁니다. 원래 가격이 600원대였던 드리프트 가격을 지금 한국 거래소에서는 1,900원 가까이 되는 금액에 사셨기 때문에 사실상 이것은 3배 이상 뻥튀기 됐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건 당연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봉크코인이나 이 드리프트 코인 같은 것을 미리 알아서 해외 거래소에서 거래를 하고 업비트와 빗썸 같은 곳에 상장을 하게 되면은 큰 상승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때 이 봉크나 드리프트 코인을 팔게 되면 못해도 2배에서 3배 이상의 수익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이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 한 700원에서 800원 부근에서 매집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문자 메시지로 버추얼 코인의 유출량과 유입량이 심상치 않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조금씩 매수해 놓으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거의 이틀 만에 버추얼 프로토콜이 700원에서 2,000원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거기에다가 오늘 버추얼 프로토콜이 지금 원화마켓에 추가된다, 상장된다라는 공지사항이 떴습니다. 오늘 오후 5시부터 상장을 한다라고 하는데 지금 보시면은 기준가가 1486원이 되어 있죠. 그럼 제가 말씀드렸던 700원대에 매수만 조금만 하셨더라도 지금 단기간에 2배 정도의 수익을 만들 겁니다. 아마 이 오후 5시에 실제로 상장이 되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금 상승을 했다가 바로 하락치는 모습을 보일 겁니다. 이때까지도 그래왔고 앞으로도 이 업비트나 빗썸에 상장되는 코인들은 동시상장이 아닌 이상 기존에 있었던 코인들을 가져와서 상장을 시키는 거이기 때문에 실제로 설거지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해외 거래소에서 들어오는 물량들이 어마어마하게 쏟아지면서 다른 신규 상장 코인들처럼 하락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럼 이 빗썸이나 업비트에 상장하는 코인들을 어떻게 미리 알 수가 있었냐? 제가 어떻게 미리 알고서 이 버추얼 프로토콜처럼 미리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미리 알려드릴 수 있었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제가 이 매번 말씀드리는 게 이 코인의 전송 기록을 볼 수 있는 사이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 사이트인데 아캄 인텔리전스라는 사이트입니다. 해당 사이트는 코인의 전송 기록들을 추적하는 그런 홈페이지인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어떠한 코인들을 사고 파고 하는 것들을 모두 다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유심히 보고 있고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다가 이 버추얼 코인이 계속해서 특정 지갑에서 물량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보통 이 물량이 코인 거래소로 전송이 된다면은 매도를 하기 위해서 전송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반대로 코인 거래소에서 어떠한 코인이 지갑 주소로 지갑 주소로 전송이 된다면은 해당 코인을 홀딩하기 위해서 보내기 때문에 가격이 상승할 것이라 그렇게 예측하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근데 이 버추얼 코인 같은 경우는 동일한 물량이 왔다 갔다 같은 지갑에서 전송 기록이 찍히는 걸 확인을 하고 뭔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보통 이런 모습을 보이면은 업비트나 빗썸이나 타 거래소에 원화 상장을 하기 위해서 테스트를 하는 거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역시나 들어맞았습니다. 빗썸에 상장을 했죠. 이 코인이 상장이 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테스트를 해야 됩니다. 시스템을 전혀 모른다고 하시더라도 간단하게 생각해 보시면은 이 해외 거래소에 많은 코인들이 있겠죠. 근데 이 코인을 한국 거래소에 상장을 시키려고 한다 하면은 이 한국 거래소에 이 해외 거래소에 있는 코인이 정상적으로 전송이 되고 실시간으로 움직이는지를 확인하는 이 연동하는 작업을 해야겠죠. 이 연동하는 작업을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이 연동하는 작업을 하면서 코인이 제대로 해외에서 한국으로 전송이 되는지 한국에서 해외로 전송이 되는지 이거를 테스트를 합니다. 그럼 이런 테스트를 하고 있는 지갑들을 유심히 지켜본다면은 어디인가에 상장을 하겠다라는 가정이 성립이 되고 그럼 단기간에 급등을 만들어서 수익을 만들 수 있겠구나라는 결론이 도출이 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 버추얼 코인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이 지갑의 전송 기록들이 지금 기록해서 남겨집니다. 물량이 많은 것들 그리고 특정 지갑에서 움직이는 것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러한 움직임들을 하루 종일 모니터링 할 수 있다라면은 쉽지 않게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기가 좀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도 그런 코인들 미리 발견해서 수익을 만들 수 있게 제가 그렇게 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사실 이런 엄청난 데이터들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것은 정말 진짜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좀 더 편한 삶을 살기 위해서 이 소액을 투자해서 조금이라도 돈을 벌어보자고서 이 투자를 하고 있는 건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거를 하루 종일 모니터링하게 되면은 투자를 하기 위해 모든 시간을 쏟으면서 오히려 삶이 피폐해집니다. 그리고 제가 이 빅데이터를 전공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세상의 모든 데이터들을 취합해가지고 쉽게 데이터를 추출할 수 있는 이거를 전공을 했는데 이 코인의 실시간 모니터링도 마찬가지로 움직임이 이상한 것들, 평소와 다른 물량이 움직이는 지갑들을 추적할 수 있게 실시간 모니터링 데이터화를 시켰습니다. 데이터 구축을 시스템화시키고 그런 데이터들을 받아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도 이거 하루 종일 보고서 이 코인 뭔가 오를 것 같습니다 라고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수해도 좋다, 매도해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데이터들은 절대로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데이터들을 잘 활용만 한다면은 안전하게 수익을 만들 수가 있는 거고요. 내가 시간적 여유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어떠한 코인들이 어떤 코인을 사는지 이런 것들 확인하셔가지고 수익을 한번 만들어 보시고 계속해서 공부하시면은 안전하게 빠르게 수익을 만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이 신규 상장하는 코인들 미리 발견해서 단기간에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을 한번 공부해 보시고요. 나는 조금 어렵다, 시간이 없다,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런 정보들, 좋은 정보들 빠르게 나오는 것들 제가 받아보실 수 있게 같이 공부할 수 있게 좋은 신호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 실시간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코인 정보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면은 제가 좋은 신호가 나올 때마다 보내드릴 거고요. 구독자님들에게만 제공되는 혜택이니까 보내시고 꼭 댓글로 코인 정보라고 보내주신 핸드폰 번호 뒷자리 4자리를 남겨주세요. 이 구독자님들은 이렇게 구독자 마크가 뜨기 때문에 제가 우리 채널 구독하셨구나 하고 파악이 가능합니다. 그럼 당연히 제가 좋은 정보들을 우리 구독자님이니까 빠르게 보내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개발한 코인 자동 매매 프로그램도 우리 구독자님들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만든 AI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고요. 실시간으로 가격을 탐지해서 버튼 하나만 눌러놓으면 시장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매수하고 매도하면서 수익을 누적시키고 있습니다. 승률이 85% 가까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매매가 잘 안 되시는 분들, 바쁘셔서 하루 종일 차트가 보기 힘드신 분들은 제 프로그램을 보조수단으로 이용하셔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채널에서 실시간 방송으로 수익 나는 거 계속해서 24시간 동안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나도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 더보기란 누르셔서 다운로드 받아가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번에 이 경제 유튜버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만든 수익 6만 불을 구독자님들에게 모두 드린다고 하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은 텔레그램에 올라와 있으니까 텔레그램 참고하셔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이 6만 불 받아가시고요. 매매법이 들어있는 전자책도 텔레그램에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차트 공부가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